변화를 할 것이냐 아니면 변화를 당할 것이냐의 문제에서 변화를 당하는 자는 어쩔 수 없이 신뢰를 어떤 주체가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적으로 제공하는 것, 이것이 가능한 것, 그것을 저는 이제 블록체인이다 이렇게 보고요. 결국 이제 생태계 자체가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 속한 부분이 어느 분야이든 예외 없이 하셔야 되고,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이 그동안의 산업혁명 역사를 통해 볼 때 어떤 의미가 있고 개인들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등을 좀 일단 알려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4차 산업혁명의 혁신적인 기술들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생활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지, 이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속에서 결국 블록체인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특히나 이제 CEO들이거나 어떤 리더의 위치에 계신 분이라면 가장 중요한 것이 시대의 흐름을 예측하는 것이죠. 변화를 할 것이냐 아니면 변화를 당할 것이냐의 문제에서 변화를 당하는 자는 패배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때문에 개인.
네.